안녕하세요. 땅 파는 남자 플러스 충주 땅파남 부동산입니다. 오늘 나온 곳은 충주시 소태면 양촌리에 나왔고요. 저번에 한번 봤던 물건입니다. 하지만 다시 나온 이유가 매매가가 많이 낮아졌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그리고 좀 바뀐 게 요 앞에 체류형 쉼터 보이시나요? 앞쪽으로 체류형 쉼터 이웃이 한 분 이렇게 체류형 쉼터를 짓고 있습니다. 10평이고요. 마음씨 좋은 분이니까 내가 뒷땅 들어왔을 때 체류형 쉼터 짓는 것도 도와줄 수 있는 분 같아요. 포장도로에 접한 뒤쪽으로 비닐, 까만 비닐 쳐진 토지는 999평이고요. 요 앞쪽 농막 들어가는 체류형 쉼터 들어가는 요 입구 땅이 30평이 있습니다. 하지만 현황 도로로 이렇게 면에서 포장을 했기 때문에 요 30평 가격은 안 받고요. 이 뒤쪽 까맣게 쳐진 이 비닐 쳐진 요 999평 값만 받겠습니다. 평당 15만 원씩입니다. 두 필지 정도로 분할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분할도 해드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제가 도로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다. 면에서 포장한 현황 도로예요. 토지 면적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요 앞에 보이는 까맣게 비닐 쳐진 부분이 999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이고요. 앞쪽으로 전 30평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총 토지 면적 1029평 매매되겠고요. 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. 바로 옆쪽으로 물 내려갈 수 있는 구거도 있습니다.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요 위쪽 부분 한 분이 사용하시고 요 바깥쪽 부분 아래쪽 부분 한 분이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. 두 필지로 나누면 한 500평씩 가져가시는데요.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놓고 과수 심거나 혹은 주말 농장하기 충분한 면적입니다. 제가 안쪽으로 좀 걸어가 볼게요. 그리고 저 뒤편 원주 쪽 방향이고요. 이곳은 원주, 충주, 여주, 장원 어디든 다니기가 좋습니다. 19번 국도도 가깝고요. 동충주 IC에서 내리시면 한 10분 정도 거리예요. 제가 지금 밭 가운데 서 있고요. 요 아래쪽 좀 보여드릴게요. 만약에 두 분이 나눠 쓰신다 그러면은 요 밑에 쪽 부분 보여드릴게요. 요 부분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앞쪽까지 탁 트였고요. 충주시 소태면 양촌리에 위치한 앞쪽 체류형 쉼터, 다른 분 땅이지만 체류형 쉼터 이렇게 짓고 있고 그 뒤편 땅입니다. 동네와는 좀 떨어져 있고요. 탁 트인 맛이 나는 토지예요. 2차선 도로가 내려다 보이는 위치고요. 2차선 도로까지는 한 200m 정도 거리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 제가 지난 영상엔 없었는데 지난 영상 제가 위에 링크 좀 달아드릴게요. 이렇게 앞쪽으로 체류형 쉼터를 짓고 있는 이웃이 한 분 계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진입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차량은 진입해서 오른쪽 왼쪽으로 두 부분으로 나눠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겠고요.
여기서 요 밑에 쪽으로 한 분 사용하시고 그리고 요 위쪽 좀 보여드릴게요. 한 분이 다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이 도로에 길게 접해 있기 때문에 두 필지로 나눠서 매매도 가능하겠습니다. 요 앞에 도로 면에서 포장한 현황 도로예요. 각 소유자가 토지 사용 승낙서, 이 토지는 이제 도로로 사용하겠다는 토지 사용 승낙서랑 인감증명서가 모두 첨부돼서 그렇게 돼서 포장한 도로입니다. 그러니까 도로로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어요. 그리고 옆쪽으로 구거, 물 뺄 수 있는 구거도 있습니다. 위쪽 필지 사용하시는 분은 여기다가 농막 놓으시는 거 괜찮겠습니다. 앞쪽 탁 트였고요. 포장 도로에서 곧장 진입하고 살짝 경사는 있습니다. 답사 오시면은 저 위쪽 필지처럼 사과나무나 복숭아나무 재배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거의 1000평 되는 면적입니다. 999평이니까 밑에 쪽으로 좀 내려가 보겠고요. 땅 파는 남자 플러스 충주 땅파남 부동산, 강원도, 충청도 모든 토지 중개하고 있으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고요. 산업단지나 공장용지 필요하신 분들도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이 까맣게 비늘 쳐진 부분들이 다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충주 시내까지는 30분 정도, 한 25분에서 30분 정도, 원주도 한 30분 정도 거리예요. 그리고 장원도 가깝습니다. 목계솔밭 캠핑장과 남한강이 가까운 곳이고요. 앞쪽으로 이렇게 탁 트인 맛이 나는 계획관리 지역의 999평 까맣게 비늘 쳐진 토지랑 요 앞쪽으로 30평 도로로 만들어진 토지 30평까지 모두 포함해서 매매되겠습니다. 도로값 안 받고 999평 토지만 받고요. 평당 15만 원씩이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가능한 매매하려고 하는 토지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고요. 앞쪽 요 체류형 쉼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차량 진입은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기울기 좀 잠깐 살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고요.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